안녕하십니까. 운수대통의 지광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그 태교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는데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 의외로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스님은 어떻게 이렇게 태교에 대해서 많이 알고 계십니까? 많이 알고 있는 게 아니라 불교 자체가 뭐냐면 마음과 마음의 만남이잖아요. 엄마 뱃속에 들어오는 것도 그것도 다 인연 따라 들어오는 거니까 선인 선고에 악인 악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좋은 그런 그 인연을 맺으려면 좋은 씨앗을 그렇게 뿌려야 되는 건 다 우주의 법칙 아니겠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인데 지난번에도 그런 말씀 드렸더니 좀 겁을 내시더라고요. 왜냐하면 요즘에 흔히 그 뭐 태어난 아이들보다 지우는 아이가 더 많다, 그런 통계 숫자도 나와 있잖아요. 근데 명백한 사실이 뭐냐면 또 생명체인데 자기 뱃속에 들어있는 그런 생명체라고 그래가지고 자기가 마음대로 할 수 있다. 그건 대단히 그릇된 사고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살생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살생이라는 건 무슨 뭐 내 몸 바깥에 있는 것만 살생이 아니라 내 몸 안에 있는 것도 살생입니다. 그러니까 당장 뭐 술을 많이 마신다 그러면 간세포에 지장이 많이 있잖아요. 간이 나빠지는 건 기정사실이죠. 우리가 생활을 잘못하는 거, 뭐 금주, 금연 그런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뭐 이런 담배 같은 것도 굉장히 몸에 해악을 끼친다는데 사람들이 그거를 잘 <laughs> 생각을 못 하시고 당장 뭐냐면 그런 걸 꼭 이해하셔야 돼요. 아이들이 많이 울어야지 폐가 좋아진다 그럽니다. 어렸을 때 그 전에 누굽니까? 까르소인가? 유명한 그런 테너 있었잖아요. 근데 그 테너가 이게 다 어렸을 때 많이 운 덕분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 기억이 납니다. 많이 울면 폐가 좋아지니까 폐활량이 커지니까 말씀이죠. 담배를 많이 피면 역이잖아요. 역작용이잖아요. 우리 몸의 건강, 우리 몸의 세포들도 우리가 잘못 다루면 돌아가시잖아요. 그것도 자기가 우주의 법칙을 어겨서 그렇습니다. 이 우주에는 그 어느 것도 존중받지 않아서는 안 되는 그런 생명체들이에요. 세포로부터. 그러니까 그것들이 순간적으로 틀려져 버리면 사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순간적으로 기분이 나쁘다 그러면 좋았던 사람도 어떻게 돼요? 나에게 악행을 가하게 되잖아요. 이건 뭐 우주의 불변의 철칙입니다. 사람만 무슨 뭐 원수가 되는 게 아니라 우리 몸에도 <clears throat> 그런 게 있습니다. 면역세포인데 면역세포가 이제 바깥에서 들어오는 뭡니까? 균들을 잡잖아요. 그래가지고 내 몸을 건강하게 하는데 내가 몸을 잘못 다루면 그 면역세포가 나를 공격합니다. 그런 병발증 아시죠? 그죠? 면역세포는 바깥을 향해서 우리 몸에 해악되는 어떤 병균이 들어오면 잡으라는 건데 이게 터닝이 돼버리면 나를 잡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꼭 생각하셔야 될 게 자기 뱃속에 들어있는 아이다. 내가 어떻게 해서 상황이 올바르지 못해가지고 내가 지웠다. 그러면 정말 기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이건 제가 체험방으로 말씀드린 건데 아이를 지우면 자기가 죽습니다. 그리고 금생에 슬슬 뭐 여러 가지로 몸 안에 기관도 망가지지만 내 생에도 상당히 심각한 문제가 오고 자기가 살해의 어떤 그런 그 위험이 있다. 그걸 꼭 알아주셔야 돼요. 그들 자신이 살해당할 수 있다. 그런 걸 생각하셔야 돼요. 너무 겁나는 얘기인데요. 겁나는 짓을 왜 하세요? 그런데 항상 참회 기도를 잊지 않아야 됩니다. 거의가 다 여인들의 질병 가운데 압도적인 수는요, 그 일로부터 시작되는 게 대부분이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제가 이제 그 태교에 대해서도 그 연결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사음하지 말라. 여러분 죠? 살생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사음하지 말라. 계 있지 않습니까? 사음하지 마세요. 이거 뭐 이렇게 말씀인 건 뭐 당연한 일이지만, 그러면 당장 우리가 섹스라고 하는 건 그 섹스의 어떤 즐거움이 아니라 위대한 영웅을 출현시키는 성스러운 작업 같은 건데요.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사랑으로 포용해야 되거든요. 사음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몸과 마음이 시궁창 같은 마음 아니겠습니까? 네. 여러분 제가 가끔 유대인들 얘기를 하는데요. 유대인들은 보통 양가 부모가 만나서 이제 서로 결혼 말이 오가게 되면요, 3대, 나가서 5대까지 선조를 조성합니다. 우리처럼 뭐 마음대로 연애하고 말이죠, 이러지 않아요. 유대인들의 특성입니다, 이게. 이른바 말하면 3대까지. 이게 이제 유명한 그 야곱 스타일 태교라고 하는 건데요. 네, 야곱 스타일 태교. 그래서 모태가 청결해야 됩니다.
어머니 아버지의 모태가 청결해야 돼요. 자궁이 깨끗하지 못하면요, 고여있는 물은 어떻습니까? 물이 고여있으면 썩잖아요. 깨끗한 정자가 들어가서 살 수가 없어요. 모태가 청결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부처님 경에도 뭐죠? 아버지와 어머니와 네, 이게 환경이 깨끗해야 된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태교에는 여러 가지 정말 중요성이 있는데 정말 사랑과 자비심이 넘치는, 우리 불교에서는 항상 뭡니까? 아이들을 잉태하게 되면 염불을 많이 들려주라고 하거든요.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화엄성중, 화엄성중, 약사여래. 어떻게 해서 유대인들은 그걸 알았는지 찬양태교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들은 찬송가를 많이 불러줍니다. 찬송가를. 그리고 계속 탈무드나 토라 같은 거, 성경도 많이 읽어주고요. 저는 제가 우리 불교를 신봉하는 우리 도반님들, 여러 그 불자님들에게 꼭 당부드리고 싶은 건 아이를 잉태하면 경을 많이 읽어드라. 경을 많이 읽어줘라. 그래서 꼭 당부드리겠는데요. 이 태교라고 하는 건 위대한 영웅을 받아들이는 작업이기 때문에 첫째로 중요한 게 뭐냐면, 네, 첫째로 중요한 게, 네, 꼭 당부드립니다. 자기 몸의 세포들을 살생하는 그런 짓 하지 마세요. 금주금연, 아이를 잉태하는 그런 기간 동안은 정말로 금주금연하는, 그리고 자기 몸의 세포들을 살생하는 그런 그 마음가짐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꼭 당부드리겠는데 그냥 만남이라 하더라도의 말씀이죠. 좀 이렇게 아름다운 만남, 좋은 계통의 만남, 그런 계통의 만남을 꼭 당부드립니다. 그리고 아이를 잉태한 이상 지우는 건 정말로 이 우주의 율법에 벗어난다 하는 걸 꼭 당부드립니다. 그래서 계율에 입각한 그런 뭔가 만남이 돼야 되고 태교가 정말 중요하다는 걸 거듭거듭 말씀드리고 부부의 어떤 그런 그 삶의 자세가 너무 중요하다는 걸 꼭 당부드립니다. 오늘은 그래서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아이들 잉태하는 것만큼 중요한 작업이 어디 있습니까? 그와 같은 사실 놓지 마시고 좀 더 신중하고도 신성하고 성스러운 마음으로 만남을 이뤄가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